자, 제가 지금부터 KB926에 대해 설명을 시작할 건데요. 저희 멤버들이 순서대로 이어서 말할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KB926는 무려 2시간이나 길어진 영업시간으로 운영하는 KB만의 지점인데요.
와우.
요리조리 살펴봐도 6시까지 운영하는 은행은 KB밖에 없다는 점.
점심시간에 맞춰 오시느라 많이 힘들었죠?
오이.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다수의 고객님들께서 KB926 지점을 찾아주고 계시죠?
좋은 점 한 가지 더!
와우.
바로 미리 예약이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셨을까?
까먹을 때도 있잖아요.
아우.
그럴 땐 미리 상담을 예약해서 방문하면 오케이.
이제는 급하게 은행 오실 필요 없어요. 나에게 맞춰주는 KB926.
사랑해요!
KB926!
끝말잇기
끝!